더2025 아우디 e 콘셉트 스포트백 이즈 히어 앤드이츠 포싱 더 바운더리즈 오브 일렉트릭 퍼포먼스 앤드 퓨처리스틱 디자인 아우디 헤즈 오레이즈빈 에 리더인 인노베이션 앤드 디스 레이터스트 콘셉트 카어 테이크스 싱즈 투더 넥스트 레벨 위드 에이슬릭 에로다이네믹 실로에트 어그레시브 엘리드 라이팅 앤드 에시머스 블렌드 오브 스포트니스 앤드 엘러건스 더이컨셉트 스포어트백 이즈 디자인드 투 턴헤지즈. 이츠 낫 저스트 어바웃 에스테틱스. 도 언더 더 호드 오어레더 언더 더 플로어 디스머신 이즈 파워드 바이 오디즈 레이터스트 일렉트릭 드라이브트레인 테크놀로지. 딜리버링 언 이그 질러 레이팅 퍼포먼스 위드 제로 이미션즈. At the heart of the 2025 Audi e-concept sportback is a next generation dual motor setup that produces a n impressive 700 horsepower. This allows the car to launch from 0 to 60 mph in under 3.5 seconds. Live ring s o m e of the best high performance e v z o on the market. The advanced a l l w h e e l drive system ensures maximum traction and control. Making every drive b o t h thrilling and secure. 더 하이카파시티 배터리 팩 오퍼즈원 스터매트레인지 오브오버 400마일즈온의 신겔차어지 어드레싱 레인지 앵자이어트 컨선즈 앤드 세팅의 뉴벤치마우기인 어피션시. 아우디 헤즈 올소 포커스트 온 얼트러 페스트차어징 케이퍼빌러티즈. 얼라윙 더이컨셉트 스포트백 투차어지 프롬 10%투80%인 저스트 20미니츠 유징 에 하이파워 DC 패스트 차어저 디스민즈 레스트 타임 웨이팅 앤드 모어 타임 언더로드 리디파이닝 콤비니언스 포 일렉트릭 비케로너즈 더 브랜즈즈 레이터스트 에너지 리쿠퍼레이션 시스템 퍼더 이넨시저 어피션시 캡처링 키네틱 에너지 도링 브레이킹 앤드 컨버팅 it i n t 어디셔널 배터리 파워 스테프 인사이드 앤드 더 퓨처리스틱 심 컨티뉴즈 더 캐빈 이저 즈 메스터피스 오브 마던 테크놀로지 앤드 프리미엄 크래프트 스먼십 A 메시브 네퍼 라운드 올리드 디스플레이 다몬 에즈터 데시보드 심러슬리 인터브레이팅 인포테인먼트 비이켈 컨트롤즈 앤드 오그멘트드 리얼러티 네버게이션 오디전 유 알파드 버추얼 어시스턴트 리스판즈즈 투 보이스 커맨즈즈 위드 인크레더벨 에큐러시 메이킹 이트 이지어덴 에버투 컨트롤 에브리싱 프롬 클라이머트 세팅즈 투 드라이빙 모즈즈 서스테이너블 머트레일즈알 유스트 스루아운 인클로딩 리사이클드 마이크로파이버스 앤드 이코프렌드리 레더즈 리플렉팅 오디즈 커미트먼트 2A 그린어 퓨처 드라이빙도 2025 아우디 이 컨셉트 스포트백 필즈 라이크 스태핑 인투더 퓨처 더 어댑티브 에어 서스펜션 어저스트 인 리얼 타임 오퍼링 에이스 무드 컴포터벨 라이드인 컴포트 모드 앤드 에이스 티퍼 모어 다이내믹 필인 스포트 모드 The latest iteration of Audi's autonomous driving technology, Level 3 automation, is integrated, allowing for hands-free driving in certain conditions while maintaining a high level of safety and driver engagement. Audi's vision with the E-concept Sportback is clear. It's not just about creating another electric vehicle but redefining what an electric sports car can be. With a bold design, 커팅헤지 텍날러지 엔드브레스테이킹 퍼포먼스 디스컨셉트 쇼케시즈더 퓨처 오브 모빌러티 와일스틸 에 컨셉트 포 나우 아우디헤즈 힌트드 댓 엘러먼츠